안녕하세요. 매수하는 종목 급등하는 우주입니다. 자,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4월 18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다른, 여타 사기꾼들과 다르게 그냥 수익률부터 시원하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위쪽부터 보유 종목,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도지코인, 세타필 시빅, 이렇게 지금 현재 다섯 개 종목 보유 중인 상황이고요 전에 추천드렸던 시빅 같은 경우에는 뭐 2%에서 3% 정도까지 수익권 나오긴 했습니다만, 어, 저 같은 경우는 타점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지금의 시장 보시게 되면은, 자, 비트코인이 9천만원 까지 조정을 받으면서 빠진 시장이죠. 저희에겐 오히려 좋은 겁니다. 자, 왜 그러냐? 잘 보세요. 자 지난 반감기였죠. 2020년 5월달에 있었던 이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들의 상승폭을 제가 정리를 해둔 표인데요. 아 반감기 이후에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이 시작이 되면 지금 잘 보세요. 뭐 적게는 수천 프로에서 많게는 몇천 프로까지 폭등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이번 2024년 4월 20일이죠. 얼마 안 남았어요. 이번 반감기 이후에 이렇게 폭등이 나올 종목들 지금부터 미리 매집을 해갈 예정이니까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 홈링크로 문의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 오늘 우리가 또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세타에 가지고 왔고요 어, 우선은 제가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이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죠. 이382 구간에서 반등 나올 거니까 무조건 잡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타점 잡아드린 이후에 40% 가까운 수익률 떠먹여 드렸죠. 이번에도 제가 한번더 수익 떠먹여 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서는 제가 항상 쉽고 짧게 간결하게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잘 따라오세요. 자, 우선은 지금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데이터로 미뤄 보았을 때는 자, 이 피보나치 되돌림 0.382 구간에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여기서 제가 훨씬 더 쉽고 간결하게 설명을 좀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훨씬 더 간결하게 잘 보이시죠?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이 상승 패럴 채널이 형성된 모습이요. 이 상승 패럴 채널의 고유 특징이라고 하면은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 주면서 엄청난 상승 추세를 보여주게 되어 있고요. 이 채널 하단부에서 매수하고요. 상단부에서 매도하는 이런 반복 ]적인 전략을 통해서 이 손익비를 꾸준하게 올려갈 수 있다라고 하는 고유 특징을 가진 패턴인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저 또한 현재 매수해둔 모습 잘 보이시죠? 지금 현재 모든 알트코인들이 크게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세타피라 같은 경우에는 자 노란색 6 0인 중기 이동 평균선이죠. 이 중기 이동 평균선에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면서 가격 방어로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죠. 자 더불어 이패러레션을 하단부에서는 중단부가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와 주었고 이 중단부에서는 상단부까지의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와준 모습 잘 보이시죠? 자이런 점들을 밀어 보았을 때 지금의 자리는 아래쪽으로의 하락보다는 이 채널 중단부까지의 반등이 훨씬 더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빼놓고 볼수 없는 아래쪽에 있는 거래량까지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채널 안쪽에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많이 나오는 구간들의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자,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있나요? 자 없습니다. 제가 눈에 말씀드리죠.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움직임은 가짜. 하락인 겁니다, 가짜 하락. 그죠 세력이나 고래들이 주가를 한 차례 내린 이후에 아래쪽에서 매집하고 또 올린 다음에 내려서 매집하고 이런 식으로 주가를 꾸준하게 올리려고 하는 속셈인 거예요. 자, 실제로 만약에 큰 기간 투자자라든지 또는 뭐 세력들, 소위 뭐 고래라고 하죠, 뭐 이런 고래 투자자들 또는 저희나 여러분들 같은 이런 개미 투자자들이 실제로 뭐 차익 실현 물량이니 뭐 손절이니 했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매도 물량이 적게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단서들 있죠. 3 8이구간 지지, 6 0일 이평선 지지, 채널 아래쪽에서 중단부까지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훨씬 높다는 점 그리고 채널 중간 중간 나와 있던 조정들 같은 경우에는 가짜 하락이었다는 점 이런 모든 점들을 밀어보았을 때 지금의 세타표 상승 추세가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요 채널 중단부까지의 반등이 충분히 나아질수 있는 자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도 순환펌핑 돌게 되면은 이전에 쌓였던 거리랑 당연히 소화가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다음 주에 매물 때 500원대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이 나아줄 수 있는 기회 매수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들어. 오시게 되면은 주요 시황이라든지 지금 시장 상황은 어떤지 어떤 이유 때문에 시장 현재 조정이 길어지고 있는지 등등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종목 세타 표일이죠 영상 녹화 시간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에 저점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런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시장 대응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세타 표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